우리 에노케 우리 멋쟁이들이 나오셔서 찬양을 하니까 더 의미가 있고 더 은혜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우리 에노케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어린아이를 비유로 말씀하실 때가 종종 있지요. 근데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어떨 때는 어린아이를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또 어떨 때는 어린아이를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완전히 상반된 내용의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먼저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 그 다음에 또 이어서 나오는 고린도전서 14장 20절 말씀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사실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에 어린아이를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나름대로 믿음의 연륜도 깊고 신앙의 뿌리도 깊고 은사와 능력들도 많은 성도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모습이 성숙하지 못한 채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교회에 아픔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들을 향해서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버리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완전히 또 반대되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그 말씀이 어디냐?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특별히 마태복음 18장 3절과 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얘기합니다. 어디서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리라고 얘기하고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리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이 말씀은 어린아이처럼 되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가득한 어린아이와 같은 생각은 버려야 되지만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순수하고 깨끗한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순수한 믿음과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건강한 성도의 모습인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의 믿음의 모습은 장성한 믿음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어린아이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깊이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목사님들이 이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설교를 하셨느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순수한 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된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들을 많이 전하셨지요. 저도 예전에도 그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어린아이들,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저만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아이들이 하는 말인가, 아이들의 행동인가? 여러분, 어른들도 하기 힘든 무자비하고 말 들어보면 아주 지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욕들, 여러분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진짜 순수하고 천진난만했던 그런 모습이 있는가라는 의구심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가지라고 했던 이전의 설교의 말씀을 우리가 익히 들어오면서 지금 현실의 아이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괴리되어져 있는 모습, 아니 우리 눈앞에 보이는 아이들의 모습은 순수하지 못한데 우리 아이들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어른보다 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어른보다 더 나쁜 모습으로 살아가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순수함의 의미가 어떨 때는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 성도들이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점점 잃어버리고 있는 마음이 뭐냐 하면 우리 마음의 순결한 마음, 순수한 마음들이 자꾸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 너무 슬프고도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순수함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갓난 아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순수함, 그것을 의미하는 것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순수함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낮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 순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있으면 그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이웃과 함께 그 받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순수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성도들이 점점 순수함을 잃어가는 이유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순수함을 잃어버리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다양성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너무 쉽게 정죄하고 나와 생각이 맞지 않은 사람을 변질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심지어 자기 신념에 사로잡혀 사람들은 자신의 고집을 뒷받침하는 말씀을 끄집어내어서 그것만 가지고 살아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혼돈하면서 마치 나는 종교적 순수성을 가진 사람인 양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으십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해 보면 이 순수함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마음, 그리고 함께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순수한 성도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당시 성경이 기록된 2000여 년 전에 예수님 당시에 이 어린아이들은 어떤 존재들이었을까요? 성경이 기록될 당시 어린아이들은 어른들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그 당시는 군사력과 노동력이 곧 경쟁력이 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저 이 아이들은 밥만 축내는 그런 존재에 불과했다는 거지요. 그러니 여러분, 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그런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시 어린아이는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미천하고 가장 낮은 존재였고 늘 착취당하는 그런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아이들 같이 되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주님께서 2000년 전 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순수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별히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가복음 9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의 비유를 하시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느냐, 제자들 사이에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문제로 제자들 사이에 다툼이 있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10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눈앞에 둔 상태에서 요한과 야고보 두 사도가 여러분 치열하게 싸웁니다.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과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마치 오늘 내일 이제 병상에 누워서 천국 바라보고 있는 아버지를 앞에 두고 여러분 자녀들끼리 모여서 아버지의 재산 누가 더 많이 가질까 싸우는 그런 모습과 똑같은 상황이 연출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더 크냐는 다툼, 주님이 보실 때는 이것은 너무나도 본질에서부터 벗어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아무 상관없는 그것이 그들의 신앙의 가장 큰 이유가 되어버려 있는 지금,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혹시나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비본질적인 문제로 인해서 서로 마음이 상하고 서로 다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비본질적인 누가 더 크냐라는 문제로 다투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를 죽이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더 많이 드러낼 수 있느냐를 가지고 고민하고 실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라라고 하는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겸손해지라는 거예요. 낮아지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순수함의 모습이 아닐까요? 안타까운 것은 교만한 사람은 내가 교만한 줄 몰라요. 내가 겸손한 줄 아는데 알고 보면 교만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기 때문인 겁니다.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 보면 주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베드로전서 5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제가 파란 색깔로 칠해놨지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왜 교만한 사람을 대적한다고 말씀합니까? 사탄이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합니다. 그 유혹의 가장 큰 목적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너희들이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것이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유혹을 통해서 저 사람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어 버렸다는 겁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인간의 교만함은 여러분, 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많이 배우고 내가 많이 가진 사람, 그리고 목이 꼿꼿한 사람을 우리는 흔히 교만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성경은 그런 사람을 교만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하는 사람을 성경은 교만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을 성경은 교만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그 교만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늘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위에 올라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죄인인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어린 아이들에게는 이런 교만함이 보이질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학력과 지위를 자랑합니다. 자신의 경력이 화려하고 또 자신의 경력을 치장하고 높이 높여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과시하고 드러내려고 하지요. 근데 어린 아이들은 내세울 경력도 없습니다. 내세울 학력도 없습니다. 이력서를 적으면 적을 게 없어요. 무슨 무슨 유치원 졸, 무슨 무슨 학교, 초등학교 입학, 그거 말고 뭐 적을 게 있을까요? 근데 여러분, 어린 아이들의 존재의 이유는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빛이 날까요? 부모와 함께 있을 때 아이의 존재가 빛이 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나 혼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화려함, 이것들을 드러내려고 하지만 어린 아이들의 모습은 부모와 함께 있는 것이 최고가 되는 아이들, 이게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이 세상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한 노력, 이것이 바로 믿음인 거예요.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얼마나 수고하십니까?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여러분들이 반짝반짝 해같이 빛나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십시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내가 먼저 죽겠습니다. 예, 우리가 죽어야 돼요. 우리가 죽어야 돼요. 제가 한 번씩 말하잖아요. 집에서 아버지가 죽어야 가정이 삽니다. 제가 한 번씩 저희 집사람한테 대들다가 혼납니다. 좀 죽어라고 맨날 혼나는데, 아버지들, 남편들 집에서 아내들에게 대들지 마십시오. 남편이 죽어야 가정이 삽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회에서도 특히 우리 앞선 중직들이 먼저 죽으셔야 돼요. 죽으셔야지 교회가 건강해지고 복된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좀 더 크게 아멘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리고 또 아이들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들은 솔직하잖아요. 다들 아이들을 키워보셔서 알 거예요. 아이들 정말 단순합니다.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울고, 잠 오면 잠 온다고 울고, 아프면 아픈다고 웁니다. 자신의 감정 표현이 솔직합니다. 사실 우리가 가끔씩 성인이 되어서 사람들과 교제할 때 너무 솔직한 사람 때문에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거짓이 있을 때 그 관계는 파괴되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짓보다 솔직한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관계에서 솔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치장할 필요 없습니다. 포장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아픕니다. 힘듭니다. 눈물 납니다. 힘들어서 잠을 못 자겠습니다. 솔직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아픔과 여러분들의 모든 연약함들을 온전케 인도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포장하려고 합니다. 숨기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속에 점점 은혜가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또 어린아이들은요, 계산하지 않는 것 같아요. 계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30가지가 넘는 35, 6가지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적 중에 하나가 5,000명 남자와 오병이어를 통해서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장 큰 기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광야에 남자만 5,000명이 모였으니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니 빌립이 이야기합니다. 200데나리온의 떡이 있어도 이 사람을 먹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에서 어떻게 이 사람을 먹일 수 있는 떡을 구하겠습니까? 한마디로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빌립이 가지고 있었던 계산이었습니다. 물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맞는 계산법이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오병이어의 기적의 출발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었던 그 어린 아이의 내어놓음으로, 그 아이의 드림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드릴 때 무슨 계산이라도 하고 드렸겠습니까? 여러분, 이 아이가 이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무슨 계산기를 두들기면서 드렸겠습니까? 이것이 내가 가진 것이니 하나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는 그 순수한 계산하지 않은 믿음의 모습으로 드렸으므로 그것이 기적의 놀라운 도구가 되었다는 겁니다.
교회 리모델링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비전 헌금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권사님 아들의 귀한 섬김이 있었고, 이름 모를 어떤 권사님 무명으로 많은 돈을 헌금하셨고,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아들의 이름으로 헌금하셨고, 또 오늘 어떤 권사님은 또 1,000만 원의 금액을 귀하게 또 헌금하시기도 하셨어요. 많이 드림의 물질의 양이 크고 작음을 떠나서 많은 분들이 이 하나님께 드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모두 다 사연이 있고 모두 다 하나님께 드리는 나름대로의 감동과 은혜가 그 속에 있다는 겁니다. 지난주 제가 재정보고를 받았는데 우리 김혜진 집사 딸 수빈이가 비전헌금으로 71,200원을 드렸습니다. 서동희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목사님, 수빈이가 헌금한 어떤 연유로 헌금을 했는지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김혜진 집사가 지난 주일에 이제 수빈이를 불러놓고 이제 엄마도 교회 비전 헌금을 좀 해야겠다 이 말을 하니까 수빈이가 자기 방에 들어가서는 오랫동안 모은 돼지저금통 큰 놈을 가지고 와서는 이것도 같이 드렸으면 좋겠다고 내놓은 거예요. 그 돈이 71,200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잔치를 할 때 돼지를 잡잖아요. 저는 수빈이가 우리 교회 잔치를 위해서 돼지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사실 71,200원이면 큰 돈도 아니잖아요. 정말 보잘것없는 돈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의 드림이 여러분 마치 돼지를 잡아서 잔치를 여는 마음으로 드렸던 그 순수한 마음, 계산하지 않았던 마음, 아마 수빈이가 그 돼지 저금통에 100원, 500원, 1000원 뭐 이렇게 모아가면서 나름대로 하고 싶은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 내가 이건 모아서 뭐 해야지. 그 마음보다 엄마가 비전헌금 한다니까 나도 드리고 싶어서 그 돼지를 아낌없이 내어놓을 수 있었던 그 마음, 아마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천 명을 먹이는 기적이 한 아이의 헌신과 드림을 통해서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수빈이의 그 섬김이 우리 성도들도 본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교회 리모델링은 축제예요. 잔치입니다. 이 축제를 여러분들은 즐기십니까? 이 축제를 느끼십니까? 어제 서울 한강에서 서울 불꽃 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저희 딸이 거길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새벽에 가가지고 텐트를 치고 그곳에 가서 기다렸다가 밤에 하는 걸 보겠다고 하다가 결국 안 갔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하루 전에 가서 그곳에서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그 축제를 즐기려고 100만 명의 인파가 모여서 축제를 즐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축제도 사람들이 그렇게 그렇게 많이 모이고 기쁨으로 동참합니다. 하나님의 전을 깨끗하게 단장하는 이 축제에 어떤 사람은 시끄럽다고, 어떤 사람은 복잡하다고, 어떤 사람은 돈 많다고, 돈 많이 든다고 불평하고 이 축제의 기쁨에 다가가지 못한 채 그렇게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저는 우리 동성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들을 우리 모두 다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 그 말씀처럼 천국은 축제의 장소잖아요. 이 장소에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꾸미고 단장하는 일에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 일에 우리 모두 가장 앞자리에서 함께 축제를 즐기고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때묻지 않은 모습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 교회 리모델링은 축제입니다. 잔치입니다. 돼지를 잡듯이 사람들을 부르고 초청해서 함께 기쁨을 나누는 것처럼 축제의 장소, 잔치의 잔치가 되어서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이 축제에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세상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축제를 즐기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그 영혼들에게 주의 마음을 주셔서 기쁨과 은혜로 동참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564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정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렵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지요. 10월 4일은 10월 온가족 새벽 기도회로 모이게 됩니다. 우리 자녀를 둔 부모님들 아이들 깨워서 꼭 함께 참여하기를 부탁을 드리고, 우리 성도들도 한 달에 한 번 온가족 새벽 기도회에 기쁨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주는 선교주일이고요. 추석 연휴로 인해서 찬양 예배는 가정 예배로 대신합니다. 추석 연휴 교회 예배 안내가 주보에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 참고하시고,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가 안내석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미리 필요하신 분들 좀 가져가시고, 다음 주에도 준비가 되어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준비 가져가셔서 예배에 함께 드리시기를 바라고, 오늘 주보에 교회 리모델링을 위한 연속 릴레이 기도표가 함께 나아갔을 겁니다. 앞에 굵은 글씨로 표시되어 있는 기도대장 권사님들께서는 해당되시는 분들에게 꼭 연락하셔서 시간과 장소를 정하셔서 하루에 30분 이상씩 교회 리모델링, 특별히 그 순서지에 보면 6가지의 기도 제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중직자들은 제가 비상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중직자들은 특별히 새벽 기도에 꼭 참석하셔서 리모델링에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리모델링 연속 릴레이 해당되는 날짜에 있는 분들은 당연히 기도해야 되지만, 그 날짜 아니더라도 여러분 마음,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마음으로 이 기도하는 일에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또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성호 집사님 아들 태경씨 결혼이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11일이죠. 부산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박도의 성도 다온카페 개업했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천시 연합당에 그리고 2025년 노회 한마음 체육대회가 이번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 제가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천국을 향해 나아가길 원하는, 또 잔치에 함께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